첼시는 손흥민 획득을 위한 경쟁 상대가 추가되었습니다. 첼시가 손흥민을 스탬퍼드 브릿지로 데려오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맨체스터 시티도 이 31세 한국 출신 선수의 서명을 얻기 위한 경쟁에 합류했습니다. 손흥민의 서비스를 얻기 위해서는 맨체스터 시티와 첼시가 토트넘이 요구하는 6,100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손흥민 본인도 새로운 팀으로 이동하기 위해 토트넘을 떠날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아틀레티코, 첼시까지 모두 그와의 협업을 희망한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자세한 정보에 들어가기 전에 새로운 소식을 받아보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이 비디오를 좋아요 해주세요. 축구 이적 시장의 긴장된 전환점에서 손흥민의 서비스를 얻기 위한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첼시 두 톱팀은 한국 스타 선수를 획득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그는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공격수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6,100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제시하면서 맨체스터와 런던의 경쟁이 결정적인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손흥민을 보유함으로써 공격 라인에 힘을 더할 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에서 더 치열한 경쟁을 만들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지도 아래에서 강력한 욕구를 보여왔습니다. 손흥민은 그들의 국내 및 유럽 대륙 내에서의 지배력을 다시 확립하는 새로운 영감의 원천으로 간주됩니다. 손흥민의 유연성과 창의력은 과르디올라가 추구하는 공격 철학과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한편 첼시도 손흥민과 같은 최고의 재능을 추가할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실망스러운 시즌과 우에파 챔피언스 리그 불참으로 인해 더 이상 순위에서 밀릴 수 없는 더 블루스의 경쟁 욕구는 명확해졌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팀의 공격 라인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손흥민은 로메루 루카쿠와 레히미 스털링과 함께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경쟁에는 맨체스터 시티와 첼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리버풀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손흥민과 협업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한국 스타의 열망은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었으며 이 다양한 협력 파트너들은 그의 축구장에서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재능과 잠재력에 걸맞는 고가의 이적료로 인해 그의 서명을 얻기 위한 경쟁은 미래에도 계속해서 치열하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흥민이 새로운 도전을 찾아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도 크며 양팀의 팬들은 그의 결정을 기다리며 열심히 기대하고 있습니다.